네, 지금 시간이 11시 23분입니다. 5월 25일 수요일 11시 23분. 오늘 그 차를 좀 가져가라는 의뢰를 어저께부터 받았는데, 여기가 지금 전주시청이거든요. 전주시청이고, 저기 지금 저 파란색 옥상 지붕한 아파트가 이번에 새로 생긴 아파트인가 봐요. 서해 그랑블이라고. 근데 거기에 어디 차가 주차되어 있다고 가져가 달라고 해가지고 차를 가지러 오긴 왔는데 이 시간에 밖에 못 움직였습니다. 네, 오늘 저녁에 9시에는 또 가족끼리 매주 하게 되는 가족 모임이 있고요. 그래서 이제 가족 모임 끝나고 택시를 타고 간판 나왔더니 반팔을 입고 나왔더니 추워요. 근데 지금 이 차에 여기 체크엔진 불이 들어와서 그런저런 이유 때문에 지금 여기 스패너도 불이 들어왔잖아요. 그런 것 때문에 차를 처분해야 되겠다라고 해서 지금 이제 연락이 온 건데, 이게 이제 19만 킬로 탔는데 저한테 지난번에 그 아반떼 AD 디젤을 사가셨던 분이에요. 근데 아내분은 쉐보레 트래버스라고 해가지고 그 큰 차 있잖아요. 그걸 사셨답니다. 저는 저기 사실은 그때도 중고차 또 이어지면 좋겠다 해가지고 했는데, 어쨌든 이 차를 저를 주시기로 하셔가지고 했는데, 이게 지금 이제 수리비가 얼마나 나오냐 뭐 이런 부분들이 관련된 부분이라서 그래서 일단 그 부분은 좀 확인을 해봐야 되는데, 오늘도 그 낮에 좀 같이 가자고 제가 서전주 현대공업사가 제 친구 욕쟁이 그 태환이한테 얘기를 했거든요. 전화로 좀 같이 좀 갔다 오자. 지가 할 일 아닙니까? 제가 공짜로 일 시키는 것도 아니고 지가 돈 받고 일하는 건데. 근데 또 그걸 또 거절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이씨, 진짜 마음 같아서는 진짜 아우, 이제 또 내일 가서 맡겨봐야죠. 맡겨서 이제 결과가 뭐가 나오느냐에 따라서 이제 이 차의 어떤 생사 여부가 이제 관련돼 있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도 좀 조절을 해봐야 되겠고. 야, 이거 블랙박스가 뭐 되게 되게 조그맣게 생겼네요. 블랙박스가 되게 아담하게 생겼어요. 2.0 디젤인데 그래도 디젤 타고 여기 그 아내분은 군산의 모 대학교에 전임은 아니신 것 같고 강사로 나가시고 계신 것 같은데, 아내분은 차를 이번에 멋진 차로 바꾸셨더라고요. 트래버스는 많이 나오지도 않은 차인데 새 차를 사셨더라고요. 근데 이 차는 제가 지금 시간이 꽤 늦었어요. 구루마가 정말 이게 일하는 시간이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말이 안 돼요. 이거 말이 그렇지. 어떻게 이거 너무 너무 초과 시간을 많이 해가지고 우리 아들 얼굴 나와요. 5월 25일 화요일 11시 27분이잖아요. 예. 이건 말이 안 되죠. 이거 진짜 정말 생존권을 보장해줘야죠. 취침권을 보장해줘라. 아, 정말. 아, 근데 막 차들이 무섭게 막 달리니까. 근데 제 차가 아니고 차 내용을 지금 제가 정확하게 잘 모르는 상태에서 체크엔진 불까지 들어왔는데 차를 어떻게 속도를 내서 달릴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달릴 수가 없는 상황이고, 아, 또 예리한 분은 또 안전벨트 불 들어왔다고 또 진짜 정말 오지랖 쩌는 분 계시더라고요. 이 뭐 보는 족족 깜빡이 우측 깜빡이 안 켰다, 안전벨트 안 켰다, 뭐 그런 분들 계시던데 참 되게 할 일 없어요. 물론 뭐 지적하는 거야 그런 거 저기 하지만 참 보면 참 희한한 사람들이 있어요. 아, 그런 거에 뭐하러 본인의 에너지를 그렇게 소비를 할까요? 그죠? 아니, 제가 찬 건 분명히 차는 건 당연히 차야 되는데, 아이 뭐 족족 영상마다 족족 다니면서 뭐 깜빡이를 한 번씩 빠뜨리시네요. 뭐 안전벨트를 안 매고 운전하시네요. 니는 얼마나 잘 매냐? 어? 너는 얼마나 주차 잘하고. 내 진짜 아우 정말 정말 조둥아리들만 살아가지고 그냥 손가락들만 살아가지고 이 댓글 다는 그 악플러들도 저는 없어요. 저는 없어요. 저는 정말 좋은 분들이 저한테 정말 좋은 얘기들 많이 해주시는데, 이게 영상을 찍다 보면요, 이게 막 양손으로 막 장비를 막 들고 있고 막 하다 보니까 이게 이거를 막 어디다 이렇게 달고 막 그렇게 하기가 되게 어려워요. 예. 그래서 그런 거니까 양해해 주시고요. 예, 저는 이제 근데 얘가 지금 체크 엔진 불이 들어오고 스패너 불이 들어오긴 했는데 시동도 잘 걸리고요. 예, 그러긴 한데 예열 플러그 좀 뭐 저기라는데 일단 내일 스캐너를 찍어봐야 원인이 나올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차는 상당히 잘 달립니다. 그리고 원래 이 쉐보레 이 크루즈 2.0 디젤이 소리는 대박 시끄럽긴 한데요. 차는 되게 잘 나가요. 차는 되게 잘 나갑니다. 예, 시끄럽기는 진짜 어마무시하게 그 푸조만큼 시끄럽긴 한데 차는 잘 나갑니다. 차 일단 19만 킬로 탔으니까 일단 단지에다 갖다 놓고, 그리고 저는 또 단지에서 어떻게 집에 갑니까? 진짜 이게 뭐 하는 건가 모르겠어요. 제가 오죽하면 일요일날 휴업을 선언했을까요? 네, 오늘도 레이를 청주에서 와서 가져가셨어요. 정말 좋은 분한테 갔고 꼭 필요한 분한테 갔어요. 너무 기분이 좋았는데 우리 손님이 대화의 화법이 좀 남다르셔가지고 오늘 좀 진이 많이 빠졌습니다, <laughs> 제가. 그래서 오늘은 요거 크루즈, 예, 갖다 놓는 걸로 하고, 예, 그냥 뭐 있잖아요. 이렇게 하고 싶은 말 하고 싶을 때 이렇게 해야 유튜브도 재밌고 또 뭐 사람 사는 맛도 나고 그렇죠. 뭐 맨날 차 소개만 어떻게 하나요? 예. 그리고 저 그 차 달릴 때는 엄청 잘 달려요. 예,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 감안하시고, 예. 자, 이제 저는 차 갖다 놓고 이제 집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가다 생각해 보니까요, 제가 단지로 들어갈 게 아니에요. 단지로 들어갈 게 아니라 여기 서전주 현대공업사, 그 욕쟁이 완벽주의자 태환이가 있는 서전주 현대공업사로 가서 차를 놓고, 그리고 찬바람도 좀 쐬고, 예, 또 공단의 그 쓸쓸함을 좀 경험하면서 걸어 나오면서 카카오티를 부르든지 뭐 그렇게 해가지고 가든지. 옛날에는요, 한 번씩 생각할 게 있으면 집에 걸어가기도 했었어요.
오늘은 추워서 못 걸어가긴 할 것 같은데 반팔 입어가지고요. 근데 차는 뭐 잘 나가네요. 뭐 저 변속 튀는 것도 없고. 근데 이거 왜 체크 엔진을 띄웠는지는 이제 한번 조사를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이 차가 과연 요즘 이렇게 디젤차 저기 하는데 DPF가 달려 있으니까 나가겠죠. 뭐. 예, 나갈 차라고 생각하고. 근데 어쨌든 쉐보레가 들어갔다 하면 돈이 또 이게 또 장난 아니게 또 들어가다 보니까 뭐 그냥 저기 할 수는 없고 그러긴 한데, 일단 저는 단지로 안 가고 서전주 현대공업사, 예, 서전주 현대공업사로 차를 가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차는 진짜 잘 달리네요. 이게 진짜 이 저속에서의 토크가 워낙 좋기 때문에, 예, 저 앞에 가는 차 그럴 거야. 저 새끼 뭔데 저렇게 막 바짝 붙여갖고 따라와? 막 그럴 거예요. 예. 또 술 먹은 놈 같으면 지금 도망가느라고 지금 정신 없는 거죠. 지금 뒤에랑 막 받쳤거든요. 얘가 지금. 예, 뒤에를 받쳤어요. 왜 도망을 갈까요? 어? 왜 도망을 갈까요? 이거. 왜 도망을 갈까요? 뒷범버랑 다 받쳤는데. 술 처먹고 좀 도망가는 걸까요? 그럴 수도 있겠다. 아, 진짜 술 처먹고 도망가는 것들은, 하여튼 술 처먹고 운전하는 것들은 다 다리 몽둥이를 분질러 버려야 돼요. 예. 그리고 그 주둥이를 꼬매든가. 예. <laughs> 제가 좀 너무 과격했나요, 말이? 아, 얘가 후방 카메라가 없구나. 아, 내가 후방 카메라 없다고 주차를 못하나? 네. 주차 잘하죠, 뭐, 아까니까. 자, 일단 차는 이렇게 놨습니다. 근데 금방 그 차는 되게 좀 수상하네요. 왜냐하면 뒷 범퍼가 막 다 부서졌어요. 그 상태에서 지금 도망 왔거든요. 제가 지금 그걸 찍긴 찍었는데, 아, 모르겠습니다. 이제 슬슬 걸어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서전주 현대공업사 펜스 쳐져 있죠? 여기에 지금, 네, 색깔이 조금 그러긴 합니다만 하얀색이에요. 네, 크루즈 2.0. 네, 이 차량에다 놓고 저는 슬슬, 네, 걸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여기다 잘 놓고, 네, 가야죠. 네. 근데 아까 그 차는 왜 저렇게 갔을까요? 저 이런 길을 걸어갑니다. 아, 춥다. 구루마도 참 불쌍해요. 안녕히 주무십시오. 살살 걸어가 볼랍니다. 택시 있는 데까지. 이런 데서 택시 누가 태워주겠어요? 무서워가지고. 한 손에 막 이런 거 들었으면은 막 한 손에 막 뭐 무기 들고 타는 줄 알고 막 그럴 거 아니에요. 예.
<laughs> 그쵸? 그러니까 안녕히 주무십시오. 구루마 차 잘 놓고 갑니다. 달이 저렇게 떴어요. 달이. 예. 여기 연탄 공장인데, 여기서 어디 뭐 택시가 있겠어요? 뭐가 있겠어요? 차 세워놓고 저는 갑니다. 자, 안녕히 주무십시오. 안녕히 주무세요. 와, 씨. 진짜 차가 다니는 데가 없어요. 오, 진짜 여기서 차를 어디다 세워달라고 할 수도 없어요. 네. 안녕히 주무십시오.